아, 우리 젊은 꿈나무들. <laughs> 반갑습니다. 내 이름은 신탁근이고 지금 현재 이 박물관 설립 시작부터 75년도부터 제가 여기서 일을 하게 돼요. 근데 요즘 젊은 세대들이 기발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 박물관을 통해서 그런 거를 익혀가지고 우리 조상은 과연 어떤 솜씨일까? 많은 분들과 한자리에서 보는 유물은 오늘이 처음이에요. 그러면 이제 현장에 가서 한번 둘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자, 오세요. 유물을 통해서 들여다보고 응용을 한 작품들이 많이 나와요. 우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박을 기를 수 없기 때문에 바가지 탈이라는 게 보기 힘들어서 뭘로 하느냐. 요즘 플라스틱으로 금형만 가지고 마구제비 찍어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얼굴에 특징이 없어요. 이게 손으로 만든 그거와는 엄연하게 다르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공예를 사랑하거나 그런 걸 아는 분들은 눈으로 보면 금방 알 수 있어요. 요것도 박다위 끈이라고 그래서 짐을 멜 때 썼던 보부상 박다위 끈이에요. 저게 지승으로 만들어졌다. 그 수문장 교대식 하는 거 봤죠? 교대식 할 때 비 올 때 입히는 옷을 그분들이 고증을 해서 보고서를 내고 만들었어요. 이게 무슨 기법이냐? 줌치 기법이에요. 그래서 여기 잔잔한 이렇게 주름이 보이죠? 이게 여러 번 치대 가지고 여기다 기름을 먹여 놓으니까 엄청나게 질긴 종이가 되는 기법으로 만든 게, 아까 줌치 기법으로 만든 게 그 안에 쌈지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 그래서 제주에 이걸 만드는 분이 또 한 분 계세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뭐가 돼요?
이 촉고지가 움직여요, 이게. 이게 꼬은 거는 이게 지승이에요. 이 꼬인 자죽이 보이죠? 이 튀어나온 데가. 그래서 이게 오칠을 하는 거예요. 김석출 선생이라고 동해안 별신굿의 1인자세요. 이 지화에 이제 돌아가시고 안 계시지만 이런 게 있다. 이 고리를 내서 이 매듭에 이 위치에 가게끔 하는 것도 과학이에요. 과장별로 나와서 춤출 때 쓰는 거예요. 양주탈. 괴라고 그래요. 괴. 그릇 괴자. 그런데 여기에 뭘 보여주려고 나왔냐. 상자 위에 한지를 발라서 전지 기법으로 종이로 다 오려서 이 문양을 다 넣은 거예요. 여기는 나무로 했는데 여기 대오리 자죽이 보이죠. 대오리라는 거는 저런 대나무를 가늘게 실같이 쪼갠 거를 엮었어요. 그래서 시질과 날줄이 있는데 이 엮임이 보이죠? 안에 들여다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 그림이 얼마나 아름다워요. 요즘 여러분들 민화 알죠? 민화 하는데 이 까치 그림 보세요. 모라노에 앉은 거. 이게 종이의 역할이야.
망가질까 무서워서.
망가질까 무섭지? 여기 이렇게 발을 세웠지. 이거를 까치발이라고 그래. 장갑 꼈으니까 한번 잠깐 들어봐. 두 손으로 옳지, 옳지, 옳지. 얼마나 가벼워. 느낌이 어때? 그러지?
크기에 비해서 되게 가볍네요.
그러니까 나무면 얼마나 무겁겠어. 우리 조상의 지혜야. 그래서 이걸 놓고 흔히들 과학이라고 하죠. 자, 이렇게 열면은 안에는 이렇게 돼 있다. 보세요. 이게 전부 다 한지. 우리나라 최고의 베테랑이 되도록. 응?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 뵀을 때 우리 꿈나무라고 그랬어요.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